아, 정신없어.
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거 없나?
오피스넥스트 하나로 해결하세요. 업무의 모든 솔루션이 하나의 조직도로 가능한 세상.
오, 칼퇴근할 수 있겠는데?
연결된 업무, 무한한 가능성. 오피스넥스트.
아, 부장님께 보고해야 되는데 톡으로 하면 너무 형식이 없다고 지적할 것 같고 메일로 보고 드리면 확인이 너무 늦으시는데 아, 빨리 처리해야 되는데 어쩌지?
오피스넥스트 하나로 해결하세요. 오피스넥스트로 메일의 형식과 메신저의 편리함을 한 번에. 연결된 업무, 무한한 가능성. 오피스넥스트. 응? 아, 내 머리가 깨지겠다.
서식 호환되게 어떻게 안 되나?
오피스넥스트 하나로 해결하세요. 오피스넥스트에선 PC 문서 서식을 깨짐없이 외부로. 연결된 업무, 무한한 가능성. 오피스넥스트.
아, <laughs> 대박! 외부 협력사와 실수 없이 소통하는 방법 없을까?
오피스넥스트 하나로 해결하세요. 오피스넥스트로 외부 협력사와 소통을 보다 정확하게 처리하세요. 연결된 업무, 무한한 가능성. 오피스넥스트. 응? 아니, 분명 인수인계 주실 때 여기 양식 다 했다고 하셨는데. 아, 이러다 하루 다 가겠네.
오피스넥스트 하나로 해결하세요. 오피스넥스트 AI 기능을 통해서 문서 양식을 자동으로 손쉽게 생성하세요.
와, 대박. 아, 진짜 세상 좋아졌다.
연결된 업무, 무한한 가능성. 오피스넥스트.